제가 지난번 설교 때요, 두 여인을 소개하면서 한 사람은 이제 자식은 있는데 돈이 없는 선지자의 그 제자, 생도 그 부인, 아내, 미망인이 됐죠. 그 여인과 돈은 있는데 자식이 없는 수넴 여인이라고 알려져 있는 이 여인을 제가 비교를 했습니다. 이 두 사람은 굉장히 대조적이잖아요. 그런 말씀을 통해서 제가 우리 모두에게 누구에게나 어떤 조건에 있다 할지라도 누구에게나 하나님의 돌보심이 필요하고 있어야 한다는 말씀을 드렸습니다. 다시 말해보면 이 말은 결국 모든 사람은, 모든 인생은 결국 다 문제를 가지고 있다는 말입니다. 나와 다른 조건과 환경에 있는 사람이 부럽죠. 좋아 보입니다. 근데도 그 역시도 그 나름의 문제가 있더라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어린아이라고 유치원생 1학년, 초등학교 1학년이라고 문제가 없고 고민이 없겠어요? 사진을 한번 보십시오. 고민해도 이쁘긴 하네요. <laughs> 여러분, 우리가 다 고민들이 있고 문제들이 있잖아요. 이런저런 문제들이 우리에게 있습니다. 누구의 말처럼 무덤에 들어가야 문제가 없어질 겁니다. 문제투성이 인생이 따로 있는 게 아니라 인생 자체가 어쩌면 문제투성일 수밖에 없어요. 그런데 문제는 내가 어찌할 수 없습니다. 내게 일어나는 문제는 어찌할 수 없지만 어떻게 반응하느냐는 내가 선택할 수 있고 어찌할 수 있는 문제다라고 하는 겁니다. 인생의 문제가 문제인 것처럼 보이지만 사실 그것에 반응하는 방식이 진짜 중요합니다. 특별히 우리는 그리스도인으로서 우리가 직면하고 마주하는 문제들에 대해서 믿음과 신앙으로 하느냐 안 하느냐라고 하는 문제는 굉장히 중요합니다. 믿음으로 반응하느냐 안 믿음으로 반응하느냐는 굉장히 중요해요. 문제가 문제이겠지만 사실 믿음으로 반응하냐 아니냐라고 하는 것이 더 중요하다는 말씀입니다. 왜냐하면 우리가 그리스도인이라 하지만요, 사실 우리가 그리스도인, 하나님의 백성, 예수 그리스도를 구주로 모셨다 그렇게 이야기를 하지만 우리가 경험하고 겪고 있는 그 문제들에 대해서 우리의 기본적인 반응은 선천적으로, 그렇죠? 굉장히 자연적인 반응을 우리가 보일 수밖에 없어요. 반면에 믿음의 반응이라고 하는 것은요, 좀 후천적으로 주어지는 게 우리의 모습이라 할 수 있습니다. 그래서 제가 오늘 이 설교에서 믿음과 신앙으로 반응하는 것을요, 플러스 신앙이라 그렇게 말을 하고, 그렇지 못한 것을 마이너스의 신앙이라 그렇게 말해 보겠습니다. 제목은 마이너스 인생이지만 그런 플러스 인생도 있고 플러스 신앙이면 마이너스 신앙도 있을 거 아니에요. 그렇죠? 그래서 플러스와 마이너스로 오늘 좀 제가 표현을 해볼 텐데, 세상적으로나 인간적으로 보면 그 우리의 삶을 좀 이렇게 표현해 볼 수 있습니다. 어떤 사람은 지위도 높고 재력도 많고, 또 요즘은 뭐 집이 작아냐 아니냐에 따라서 플러스 인생이 되기도 하고 마이너스 인생이 되기도 하는 것 같아요. 그렇게 부르는 것 같습니다. 사실 제가 이렇게 편의상 플러스 마이너스 이렇게 부르지만 인생에 대한 이런 표현들이 적절한가 생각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적절한 것 같지는 않아요. 그래서 좀 이렇게 그럼에도 불구하고 참 현실적으로는 이렇게 계층적으로 성과적으로 평가하고 이해하고 받아들이고 있는 것은 현실인 것 같습니다. 뭐 이게 그러면 안 되는 것인데도 불구하고 사실은 우리조차도 이걸 받아들일 때 그렇게 생각하는 경향이 없지 않은 것 같습니다. 아무튼 이런 면에서 우리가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진정한 플러스와 마이너스가 무엇인지, 어디에 더 가치를 두어야 하는지, 문제에 대한 나의 반응은 어떠한 것인지, 그래서 플러스적 신앙이라고 하는 건 뭘까? 어떻게 믿음과 신앙으로 반응해야 하는가에 대해서 오늘 좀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이러한 구분들 속에서요, 오늘 본문에 나오는 인물들을 제가 좀 이제 살펴볼 텐데, 오늘 5장 전체 내용에서 보시면 이거 한 드라마라고 보면 여기에 이제 엘리사라고 하는 사람만 제외하면 등장하는 인물이 4명이 나옵니다. 제일 먼저 나오는 게 나아만이고요. 그 다음에 종으로 붙잡혀간 어린 소녀가 나옵니다. 이전 번역엔 계집아이인데 이 계집아이라는 표현도 괜찮은 것 같아요. 그래서 계집아이. 그 다음에 이스라엘 왕이 나오고 엘리사의 사환으로 오른팔 역할을 했던 게하시가 나옵니다. 계층적으로나 지위적으로 보면 분명히 플러스 인생은 나아만과 이스라엘 왕일 것입니다. 근데 이들을요, 믿음과 신앙의 어떤 차원이라는 측면에서 이렇게 대비를 해보면 묘한 대조가 여기에 보여져요. 그러니까 영적으로 마이너스일 것 같은 사람들이 플러스로 나타나고요. 플러스이어야 하는 사람들이 오히려 마이너스로 반응하고 있는 걸 봅니다.
예를 들면 이제 뭐 뒤에 계속 하겠지만 어린 소녀 이 계집아이는요, 플러스로 믿음과 신앙의 입장에서는 플러스이고 오히려 이스라엘 왕이 마이너스로 나타납니다. 그리고 이방 사람 나아만이 플러스가 되고요. 엘리사 바로 옆에 있었는데 이 게하시가 영적으로 마이너스로 나타나고 있는 것이 오늘 본문에 나옵니다. 제가 먼저 결론적으로 좀 말씀을 드려보면 믿음과 신앙에서 보면요, 우리의 인생에 있어서 어떤 조건 안에 있는가라고 하는 것이 중요한 것이 아니라 말씀드린 것처럼 우리가 어떻게 반응하는가, 믿음으로 반응하는가, 이것이 정말 중요하다라고 하는 것을 알게 됩니다. 이제 저희가 한 사람씩 좀 살펴볼 텐데 오늘은 제가 <laughs> 준비를 하다 보니까 4명이 다 안 돼요. 그래서 오늘 두 사람만 좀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먼저 어린 소녀를 제가 먼저 우리가 한번 볼 텐데 1절에서 4절 말씀입니다. 1절에 아람왕의 군대장관 나아만은 그의 주인 앞에서 크고 존귀한 자니 이는 여호와께서 전에 그에게 아람을 구원하게 하셨습니다. 그는 큰 용사이나 나병 환자더라. 2절 전에 아람 사람이 떼를 지어 나가서 이스라엘 땅에서 어린 소녀 하나를 잡으매 그가 나아만의 아내에게 수종들더니 그의 여주인에게 이르되 우리 주인이 사마리아에 계신 선지자 앞에 계셨으면 좋겠나이다. 그가 그 나병을 고치리다 하는지라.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이 어린 소녀는요, 어느 날 갑자기 날벼락처럼 아람에서 원정온 어떤 그 약탈꾼들에 의해서 납치가 됩니다. 그래서 이스라엘 땅에서 잡혀서 아람 땅으로 이렇게 강제로 이주하게 되죠. 여기 어린 소녀라고 나오지만 아마 10대였을 것으로 추정합니다. 그렇게 잡혀와서는 이 아람 왕국의 장군인 나아만의 집에 그 부인의 몸종으로 종노릇을 하게 되는 신세가 되어집니다. 여러분, 여기서 한번 제가 뒤에서도 이야기해야 되지만 이 소녀에 대해서 별로 그렇게 많이들 집중하지 않는데 저는 이 소녀에 대해서 오늘 좀 많이 집중해서 말씀을 좀 드려보고 싶어요. 이 소녀의 입장에서 보면 일종의 신세 타령을 한다면 이러지 않았을까 싶어요. 오늘 본문에서 유추해보면 이 소녀는 여전히 그러니까 여호와의 신앙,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잘 가지고 있으면서 생활을 하고 있었는데 어느 날 갑자기 아람에서 온 그 어떤 그 떼거지라고 표현을 할게요. 이 떼거지들에 의해서 약탈을 당하고 납치를 당합니다.
부모님과 가족들과 그렇게 평범하게 욕심 없이 잘 살아가고 있었는데 이 날벼락같이 쳐들어와서는 강제로 끌고 가고 몸종으로 팔아버리게 된 겁니다. 사실 이 인생 자체가 완전히 확 바뀌어버린 거잖아요. 비천한 상태로 그렇게 강제로 원하지 않는 나라에서 살게 된 것입니다. 여러분, 이것이 이 소녀가 처한 어떤 환경이고 조건인데, 이러한 조건에서 이 소녀가 어떻게 삶을 살았을까, 어떻게 반응하였을까 한번 생각해 볼 필요가 있는데요. 그 근거를 어디서 이제 좀 찾으려고 하냐면, 이 나아만 장군이요, 이 소녀가 한 어떤 말에 영향을 받아요. 어떤 말을 했냐면, 사마리아가 자기 나라거든요. 북이스라엘이 사마리아에 있는 우리나라에 있는 선지자 엘리사에게 말을 했다면 엘리사가 낫게 해 주었을 텐데 라고 그 말을 그 여주인에게 이야기를 했는데, 그 여주인에게 하더라도 이게 쉽게 할 수 있는 말이 아닙니다. 그렇잖아요. 자칫하면 목숨을 잃을 수도 있는 말을 한 겁니다. 아마 그렇게 해야 됩니다, 강하게 이야기한 것도 아닐 거예요. 근데 아무튼 이 여주인에게 하여튼 강심장인 것 같아요. 이런 말을 했습니다. 근데 이게 무슨 의미냐면요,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는 게 무슨 말이냐면, 자기가 그렇게 끌려와서 종노릇하고 있는 그 상황 가운데서도 이 아이가 이렇게 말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그 신앙을 놓치지 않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여기서 우리나라에 있는 선지자에게 말했다면 나을 수 있었을 텐데라고 말한 것은 그냥 선지자를 말한 게 아니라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여전히 가지고 있었다, 그렇게 말할 수 있어요. 낙심하고 비관하면서 신앙을 버렸다면 이렇게 말을 하지 않았을 겁니다. 여러분들은 어떻게 했을 것 같습니까? 좀 기분 나쁘다고, 에이, 내가 이왕 이렇게 됐고 어떻게 돌아갈 수도 없을 것 같으니까 하나님에 대해서 부인하고 하나님과 관계된 모든 것들에 대해서 부정하면서 오히려 이제 이 나라에 왔으니까 그 나라에 섬기는 신을 잘 섬기면서 여기서 편안하고 안전하게 잘 살아야겠구나, 그런 생각을 먹을 수도 있었을 거예요. 근데 이 말을 할 수 있었다라고 하는 것은 이 아이 안에 하나님, 자기의 처지가 그렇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하나님에 대한 신앙을 붙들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을 알 수 있어요.
아무튼 이렇게 말한 것을 이 나아만 장군이 아내에게서 우연히 듣게 됐는데, 이 나아만 장군이 어떻게 해요? 이스라엘로 건너가서 자기의 병을 고쳐보기로 결정하게 됩니다. 이 부분이 굉장히 흥미로워요, 여러분. 나아만 장군은요, 그 나라에서 아람 왕국에 있어서 서열상 2위입니다. 서열 2위인 사람이 이스라엘에서 그렇게 노예처럼 붙잡혀온 그 어린 아이의 말을 듣고 그 한마디에 그 말을 믿고요, 위험을 감수하면서 번거롭게도 자기가 직접 건너가 보겠다라고 하는 결정을 할 수 있었을까라고 하는 겁니다. 분명 이렇게 하는 데는 나아만의 마음을 하나님께서 또한 움직이셨을 수도 있을 겁니다. 근데 조금 상황적으로 이 어린아이, 소녀를 중심으로 해서 한번 생각해 보려고 합니다. 나아만은요, 이 자기의 나병을, 피부병을 고치기 위해서 자기 나라에서 할 수 있는 모든 걸 했을 거예요. 우상에게도 찾아가보고, 진짜 온갖 우리말로 푸닥거리 다 해봤을 거예요. 아무 소용이 없었던 거죠. 그런 중에 아마 엘리사에 대해서 소문도, 북이스라엘의 엘리사에 대한 소문도 들어보았겠지만 갈 엄두를 못 냈어요. 그러는 중에 자신의 종이긴 한데 그 어린 소녀로부터 그 명확한 얘기를 듣고 나서 가려고 하는 마음을 먹게 됩니다. 여러분은 어떻게 했을 것 같아요? 이 어린아이가, 소녀, 이게 노예로 붙잡혀온 아이가 그 한마디 했다고 위험을 감수하면서 번거롭게 그 나라로 건너간다? 가능할 수 있었을까요? 어떻게 그 아이의 말을 신뢰할 수 있었을까요? 이게 어떻게 가능할까? 제가 앞에서도 말씀드렸지만 여러 자료를 보았는데 이 아이의 어떤 상황에 대해서 묘사하는 걸 제가 별로 보지를 못했어요. 그래서 제가 오늘 좀 이 아이에 대해서 좀 집중해보고 싶은데요. 왜냐하면 이 아이의 상황이라는 게 그렇잖아요. 멀쩡히 잘 있는데 자기는 아무 잘못도 한 것이 없는데 어느 날 갑자기 잡혀갔어요. 노예로 잡혀갔습니다. 그곳에서 이 아이가 정말 하나님을 부인하고 막 하나님을 욕하면서 신세 타령을 할 수도 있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여호와의 신앙을 붙들고 있었다라고 하는 것. 특히나 제가 이제 주목한 건 그런 이 소녀에 대해서 하나님께서 주목하고 계셨고 보고 계셨다라고 하는 것을 오늘 좀 말씀드리고 싶은 겁니다. 하나님은 이 소녀의 삶에 관심을 두고 계셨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는 겁니다. 아무튼 이 엘리사에 대해서 이 아이가 언급할 때는 분명히 하나님 신앙이 있었을 겁니다. 비록 이방 땅에 끌려왔지만 종노릇하고 살고 있지만 여호와 신앙을 붙들고 있으면서 그냥 종교적으로만이 아니라 그의 삶 속에서도요, 나아만이 보기에 그 여주인이 볼 때에 저 아이는 좀 특별하구나. 저 아이는 정말 하나님이 살아계신 것처럼 신실하고 성실하게 또 정직하게 그 삶을 살아가는 아이다. 평소에 그 삶 속에서 여호와 신앙이 묻어났기 때문에 아, 저 아이는 믿을 만한 아이야, 믿을 수 있는 아이야, 좋은 아이야 라고 그렇게 아마 여겼을 겁니다. 지금 나아만은 내면적으로는 뭐든지 이렇게 붙잡아야 되는 그런 상황이긴 하지만 이 아이의 한마디에 그렇게 결정할 수 있었던 것은 아닐 겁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이 아이가 그 가족들 안에서 그 삶 속에서 보여줬던 여호와 신앙으로 말미암는 그 믿음의 삶, 신앙의 삶이 이 나아만에게까지 영향을 주었을 겁니다. 그래서 이 아이의 이 한마디가 이스라엘을 찾아가는 결정적인 어떤 계기가 되었을 겁니다. 제가 이렇게까지 이제 좀 말씀을 드리는 건 제가 말하고 싶은 게 뭐냐면 이 어린 소녀의 상황이라는 것, 그 환경이라는 게 비록 좀 분명히 마이너스잖아요. 마이너스적인 어떤 요소가 있지만 이 아이의 신앙과 믿음은 그 속에서도 플러스적으로 이 아이의 삶 속에 나타나고 있었다라고 하는 걸 말씀드리고 싶은 거예요. 이 아이는 그러한 삶의 조건 안에서도 변함없이 여호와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고 거기에 합당한 삶을 비록 이방 땅에서 종노릇하고 있었지만 살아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그러면 생각나는 사람이 하나 있죠. 한 사람 있죠. 누구예요? 요셉입니다. 적국의 노예로 팔려갔지만 그곳에서도 요셉은 그 감옥 속에서도 여호와의 신앙을 저버리지 않았습니다. 이 아이도 마찬가지라고 생각해요. 자, 이제 이 소녀의 상황을 한번 정리해 보겠습니다. 어느 날 갑자기 자신이 원하지 않는 상황, 그 환경 한가운데로 들어가게 되었어요. 근데 그런 환경 가운데 들어갔음에도 불구하고 여전히 믿음과 신앙을 가지고 있었습니다. 인생적으로는 그야말로 마이너스적인 절망적인 그런 삶이지만 이 여자아이는 신앙적으로는 플러스적으로 자기의 삶 안에 플러스적으로 반응하며 살아가고 있었던 것입니다. 자, 여러분, 나아만이 결국 다음 주에 하겠지만 결국 병을 고치고 자기 나라로 돌아옵니다. 한번 상상을 해보세요. 자기 병을 평생에 염원하던 자기 이 나병, 피부병을 고치고 돌아왔어요. 돌아와서 제일 먼저 누구를 만났을까요? 저는 이 어린 소녀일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리고 이 소녀에게 어떻게 했을까요?
뻔하죠. 그렇죠? 종에서 해방시켜 주든지 그 아이에게 선택을 하게 해서 이스라엘로 다시 돌아가든지 아니면 여기서 살든지 뭘 하든지 어떤 걸 하든지 이 아이가 충분히 살 수 있는 선물들을, 재물들을 아마 주었을 거라고 생각해요. 아마 제가 나아만이라면 제 재산의 절반이라도 아마 주고 싶은 심정이었을 겁니다. 세상적으로나 인간적으로는 분명 마이너스 같은 인생의 그 환경 속으로 들어간 것 같아 보입니다. 그 삶이 마이너스처럼 이렇게 흘러가는 것처럼 보여요. 그러나 그 속에서도 계속 하나님을 붙잡고 있는 신앙과 하나님 말씀에 대한 순종이 이 아이에게 있었고요. 이것이 이 여자아이에게서 플러스적인 어떤 신앙의 요소로 작용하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경험하고 있다는 것으로 저는 그렇게 보였습니다. 마이너스의 인생이지만 플러스의 그 신앙을 통해서 이 아이가 어떻게 살았는지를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다고 생각합니다. 자, 두 번째로는요, 북이스라엘 왕을 한번 살펴보겠습니다. 4절에서 7절까지 말씀인데요. 제가 한번 읽어볼게요. 나아만이 들어가서 그의 주인께 아뢰어 이르되 이스라엘 땅에서 온 소녀의 말이 이러이러하더이다 하니 아람 왕이 이르되 갈지어다. 이제 내가 이스라엘 왕에게 그를 보내리라 하더라. 나아만이 곧 떠날새 은 10달란트와 금 6,000개와 의복 10벌을 가지고 가서 엄청 많은 선물을 가지고 가는 겁니다. 이스라엘 왕에게 그 글을 전하니 일렀으되 내가 내 신하 나아만을 당신에게 보내오니 이 글이 당신에게 이르거든 당신은 그의 나병을 고쳐주소서 하였더라. 이스라엘 왕이 어떻게 반응하는지 보겠습니다. 7절에 이스라엘 왕이 그 글을 읽고 자기 옷을 찢으며 이르되 내가 사람을 죽이고 살리는 하나님이냐? 그가 어찌하여 사람을 내게로 보내 그의 나병을 고치라 하느냐? 의심한 거죠? 그러면서 뭐라고 이야기해요? 너희는 깊이 생각하고 저 왕이 틈을 타서 나와 더불어 시비하려 함인 줄 알라 하니라. 이 이스라엘 왕의 문제가 뭐였습니까? 나아만이 온다는 겁니다. 근데 오는 건 그렇다 해도요, 어떤 요구를 하면서 오냐라고 하는 건데, 그 나아만이 가지고 있는 이 나병, 아마 다 소문이 나서 알고 있었을 거예요. 그 나병을 고쳐내라는 겁니다. 이게 지금 우리가 생각하는 한센병은 아니고 좀 심각한 그 피부병이었는데 굉장히 목숨을 위협할 수 있는 그런 피부병이라고 생각하시면 됩니다. 아무튼 이 나병처럼 보이는 이 피부병을 고칠 수 없었어요. 당시에는 고칠 수 없었고요. 지금도 사실 쉽지 않은 일인데 오늘 여기 이스라엘 왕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오직 하나님만이. 내가 신이냐? 신이 할 수 있는 걸 나보고 하라고? 그걸 나에게 요구한다고? 그렇게 하면서 이제 막 긴장하고 두려워하고 화를 내고 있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왕의 생각엔 뭐냐면 이것들이 이런 식으로 쳐들어와서 내게 시비를 붙어서 우리를 점령하려고 전쟁을 하려고 하는구나, 그렇게 생각을 한 겁니다. 여기서 이 왕이 뭐라고 이야기해요? 문둥병은 하나님만이 고친다라고 말한 건 신앙 고백적 말이 아닙니다. 그 당시에 상식적인 면에서, 상식적인 선에서 일반적으로 인식하고 받아들여지는 말들을 그냥 그대로 되풀이하는 말에 지나지 않습니다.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야 이렇게 말하는 게 아니고 이건 하나님이 하실 수 있는 거야, 한 신만이 할 수 있는데 나보고 하라고, 이런 식의 넋두리 같이 한 말이에요. 믿음의 말이 아닙니다. 이렇게 이스라엘 왕의 문제는 나아만이 온다는 건데 이 왕이 보여준 반응은요, 이 문제에 대해서 정치적으로 자신의 정권을 유지하는 그런 차원에서 보여주는 반응을 보이고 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사람들이 어떤 문제를 직면하게 될 때 보여주는 반응들이 다 다양한데요. 많은 경우에 어떻게 반응하냐면 자신이 그동안 경험한 것, 자신이 알고 있는 그 지식 안에서 반응하는 게 대부분 일반적이라고 말할 수 있습니다. 근데 사실 이 이스라엘 왕은요, 하나님을 알고 있었고요. 엘리사가 사역하고 있는 곳이었어요. 그렇기 때문에 이러한 문제 앞에서 이스라엘 왕은 사실 하나님에 대한 믿음과 신앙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했습니다. 이 사람에게 뭐가 없었어요? 뭐가 마이너스였습니까? 여호와 신앙을 하고 있다는 게 무슨 의미인지, 믿음과 신앙의 공동체 안에서 그 믿음을 가지고 있다는 게 무슨 말인지, 자신이 지금 누리고 있는 것이 무엇인지, 그 선지자가 어떤 일을 할 수 있는지, 어떤 도움을 줄 수 있는지, 하나님이 선지자를 통해서 어떻게 하실 수 있는지를 전혀 이해하지 못하는 그 마이너스의 신앙을 가지고 있었다라고 하는 겁니다. 여러분 한번 생각해 보세요. 아까 앞에 말씀드린 어린 소녀와 한번 비교를 해보세요. 어린 소녀도 북이스라엘 사람입니다. 같은 이스라엘 사람인데 어린 소녀는 어느 날 갑자기 포로로 잡혀가서 노예로 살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 어려운 상황 가운데에서도 플러스의 어떤 신앙을 보였고요. 이 북이스라엘 왕은요, 왕이잖아요. 그리고 자기가 원하면 얼마든지 신앙의 어떤 그 어떤 반응들을 보일 수 있음에도 불구하고 그렇게 모든 걸 다 가졌을 것 같은 플러스의 인생임에도 불구하고 그가 보여준 반응의 모습은 마이너스였다라고 하는 겁니다.
같은 이스라엘 사람임에도 불구하고 이 어린 소녀와 왕의 반응은 굉장히 대조적으로 나타나고 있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도요, 예수 그리스도 안에 우리가 거듭나고 하나님의 백성이 되고 이렇게 교회 공동체 안에 믿음의 사람들과 함께 있음에도 불구하고 하나님 안에 있는 그 부요함이라든지 그리스도를 통해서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신 그 풍성함이 무엇인지, 우리 그리스도인의 그 삶의 비밀, 예수 그리스도 안에 있는 그 비밀을 잘 깨닫지 못하고 믿음과 신앙의 삶으로 잘 살아내지 못하는, 반응하지 못하는 그런 삶을 살 때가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세상적으로나 조건적으로 우리의 인생이 때로 다른 사람들이 보기에 마이너스일 수 있습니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우리가 이 믿음과 신앙의 삶 안에서는 플러스적으로 반응할 수 있어야 합니다. 근데도요, 우리가 교회를 오래 다니고 하나님을 만났다고 하면서도 때때로 우리의 삶 안에서, 믿음과 신앙의 그 삶 안에서 우리가 누려야 되는, 우리가 가지고 있는 우리에게 주신 우리 구원의 그 부요함과 그 진정한 의미를 잘 깨닫지 못하다 보니까 우리 삶에서 마이너스적으로 반응하면서 살아갈 때가 많고, 그렇게 우리의 인생을 생각할 때가 많이 있는 게 우리의 모습이 아닌가 생각이 듭니다. 이제 말씀을 정리할게요. 오늘 다 할 수는 없었고 두 사람만 했는데요. 저희가 이제 다음 주에 나아만과 아람 장군 나아만과 게하시, 엘리사의 사환 게하시를 살펴볼 텐데, 이 두 사람도 굉장히 뭐랄까요? 그 기준점이 굉장히 대비가 되는데 신앙적으로 영적으로는 또 다른 모습을 보여줍니다. 오늘 여기 어린 소녀와 이스라엘 왕도 그것만큼이나 큰 대조점을 우리에게 보여주어요. 처지와 조건이 너무너무 상반됩니다. 인생으로 치면 그야말로 마이너스라고 생각할 수 있는 어린 소녀, 그리고 정말 정말 다 가진 것 같은 플러스의 인생을 살고 있는 그 이스라엘 왕. 근데 신앙적인 면에서, 영적인 면에서 이 아이는 정말 어떻게 그렇게 반응하며 그렇게 신앙적으로 살 수 있을까라고 하는 그런 상황 속에 있으면서도 플러스의 신앙을 보여주었습니다. 정말 마이너스 인생이라고 취급받을 수밖에 없는 그 삶이지만 그 가운데에서도 신앙적으로 영적으로 믿음 안에서 반응하며 그 삶을 살아가면서 그 가운데에서 주시는 하나님의 놀라운 은혜를 경험한 멋진 삶을 살아내는 것이 이 소녀입니다.
마이너스의 인생, 그러나 플러스의 인생, 신앙으로 그 멋진 삶을 살아낸 것입니다. 여러분은 어떠신가요? 내 삶에 대해서, 내가 가지고 있는 문제들에 대해서, 내가 처한 어떤 조건들에 대해서, 아, 나는 마이너스의 인생이야. 그러면서 그렇게 스스로를 생각하면서 내 믿음과 신앙, 하나님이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 우리에게 허락해 주신 이 구원의 삶 안에서 우리를 이해할 때도 뭐 나는 마이너스의 인생이야 그렇게 생각하고 흘려보내고 있는 것은 아닌지, 우리에게 참 예수 그리스도 안에 산다고 우리의 인생이 문제가 없냐? 여전히 우리는 문제투성이의 삶을 예수 그리스도 안에서도 살고 있습니다. 근데 그런 삶 가운데서도 우리가 정말 오늘 이 어린 소녀처럼 플러스의 신앙으로 반응하면서 살아가면 좋겠습니다. 우리가 어떤 조건에 있다 하더라도 하나님의 그 능력을 경험하는 이와 같은 플러스의 신앙 안에서 살아갈 수 있는 우리 모두가 되면 좋겠어요. 우리 삶의 한가운데서도 우리의 믿음과 삶을 통해서, 신앙을 통해서 플러스 되어지는 그 삶으로 은혜와 능력을 경험하고 충만히 누리는 우리 모두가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아멘.